코던. 자, 일단 금메달 다 땄긴 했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캐릭터에 다 땄단 말입니다. 우후! 그리고 오늘 저번에 나왔던 신규 오이빌레스 불가능 퍼펙트 콤보 못했지만 해보겠습니다.
오이 도대체 왜 먹냐고. 오이 향은 극도로 프로다. 어렸을 적 공포영화를 봐도 안 울던 내가 오이 먹으면 대충 통곡을 했다. 오이 보면 분노가 조절되지 않는다.
근데 여기 있는 화면이랑 이 말하는 게 다르네요.
김밥을 시켰는데 오이가 들어있을 때 얼마나 배신감에 치가 떨리는지 아는가. 오이 빼도 단무지에서 오이 맛이 날 때면
그리고 억가가 있어요.
말이 고추처럼 오락해지는 걸 아는가.
오이 개꿀맛 아사다닥 수분 톡톡 쌈장 찍으면 오져버리는 베스트 음식인데 왜 이리
자, 죽었는데 부활.
닥쳐서 말하는 걸까. 어렸을 적 울다가도 오이 하나 쥐어주면 조용하게
부활.
먹방을 찍고 했었다. 등산할 때 하나 들고 가면 사이다 못지않은 청량감을 느낄 수 있다. 오이 없이 무슨 맛으로 김밥을 먹는단 말인가. 오이 내국 오이 무침 오이 스무디 오이 피자 어디 넣어도 평타.
자, 퍼펙트 콤보 부활 다 썼었는데. 없죠? 하트 곱하기. 지금 보시면 1, 10, 100, 1000만, 9만이에요. 이제 9만 5천을 달성해야 되는데 랭킹은 263 거의 다 왔어요. 24,840. 근데 다 100이라서 맞을 수가 없네요.
오이 도대체 따봉도치야 고마워.
자, 따봉도치야 고마워. 하몽, 마법사 하몽 얻을 수 있는데 진짜 여행 해볼게요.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무빙.
따봉도치야 고마워.
너무 어려워요. 어우. 남은 도치야 고마워. 왜 자꾸 동전 피하냐고요? 방해될 수도 있어요. 동전에 너무 집중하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따봉도치야 고마워. Thank you. 따봉도치. 따봉도치야 고마워.
신기록 달성! 자, 어쨌든 퍼펙트 공부했어요. 그런데 금메달 언제 다 따지? 어? 집중!
나의 머리야 풍성한 내 머리로 나 돌아갈래. 라라라라 나의 머리야 더 이상 빡빡이라 누군가를 놀리지 않을.
데이터를 뭘로 바꿔볼까? 근데 뒤에 야쿠 있는데 여기에도 나오고 여기에도 나오고 여기에도 나오고 기종 야쿠. 제일 게임 불가능 모드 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거 저한테.
이거요. 어려워, 진짜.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그 논란의 마침표를.
5단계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그 논란의 마침표를 오늘 찍습니다.
왕이 나가신다.
찍먹 대표주자 야코.
탕수육에 왜 넌 부어 먹던가? 눅눅하게 먹을 거면 왜 튀기는가? 찍먹해야 바삭함이 콘살상 유지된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다.
집중 못해요.
어머니도 아버지도 우리 집 강아지도 다 찍어서 먹는 찍먹이다. 국민 연역이면 나도 찍먹을 인정했다. 부먹하면 냉장고가 더럽다고. 책임질 수 없는데 왜 붙어보는 걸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왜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네, 신경전이 아주 대단한데요. 자, 그럼 부먹 대표주자 야코 친구 엑스트라 원.
탕수육을 넌 왜 찍어 먹는가? 간짜장도 소스에 찍어 먹지 그러냐? 애초에 탕수육은 부어 먹는 음식. 이 논쟁은 애초부터 있어서는 안 될 논쟁. 부먹해야 소스가 잘 배어 먹었을 때 풍미가 입안 가득. 중식 요리 세계에서 소스를 안 부으면 미원샷 점수가 체감되죠. 바삭하게 먹는 내 정통성을 포기할 텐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왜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자, 가만히 있으면 된다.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그 논란의 마침표를 오늘 찍습니다.
콤보 실패 시 즉시 게임 종료.
찍먹 대표주자 야코.
하드코어 무한모드.
탕수육에 왜 넌 부어 먹던가? 눅눅하게 먹을 거면 왜 튀기는가?
자, 2단계에서 알파벳 먹을 수 없어요.
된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다.
3단계, 4단계, 5단계, 6단계 몇 단계까지 있는지 모르겠지만 1단계에서 쓰면 이제 못 써요.
국민 저녁이면 나도 찍먹을 책임질 수 없는데 왜 붙어보는 걸까?
몇 단계까지 있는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왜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네, 신경전이 아주 대단한데요. 자, 그럼 부먹 대표주자 야코 친구 엑스트라 원.
근데 내가 봤는데 보통 6단계가 끝이더라고.
탕수육을 넌 왜 찍어 먹는가?
보통 6단계 1위였던 것 같았는데.
간짜장도 소스에 찍어 먹지 그러냐? 애초에 탕수육은 부어 먹는 음식.
보통 6단계?
이 논쟁은 애초부터 있어서는 안 될 논쟁. 부먹해야 소스가 잘 배어 먹었을 때 풍미가 입안 가득.
난 슈 먹고 싶다. 슈 몇 단계 해야 되지?
중식 요리 세계에서 소스를 안 부으면 미원샷 점수가 체감되죠. 바삭하게 먹는 내 정통성을 포기할 텐가?
후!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왜 같은 실수를
가만히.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그 논란의 마침표를 오늘 찍습니다. 찍먹 대표주자 야코. 탕수육을 왜 넌 부어 먹던가? 눅눅하게 먹을 거면 왜 튀기는가? 찍먹해야 바삭함이 콘살상 유지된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다. 어머니도 아버지도 우리 집 강아지도 다 찍어서 먹는 찍먹이다. 국민 저녁이면 나도 찍먹을 인정했다. 부먹하면 냉장고가 더럽다고. 책임질 수 없는데 왜 붙어보는 걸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왜 같은 실수를 네, 신경전이 아주 대단한데요.
마마카카. 저는 찍먹, 부먹 다 좋아해요.
그럼 부먹 대표주자 야코 친구 엑스트라 원. 탕수육을 넌 왜 찍어 먹는가?
부먹은 탕수육이 너무 딱딱할 때, 찍먹은 탕수육이 너무 말랑할 때,
애초에 탕수육은 부어 먹는 음식. 이 논쟁은 애초부터 있어서는 안 될 논쟁. 풍미가 입안 가득. 중식 요리 세계에서 소스를 안 부으면 미원샷 점수가 체감되죠.
먹는.
바삭하게 먹는 내 정통성을 포기할 텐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왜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그 논란의 마침표를 오늘 찍습니다.
하트 한 번도 안 놓침.
탕수육을 왜 넌 부어 먹던가? 눅눅하게 먹을 거면 왜 튀기는가? 찍먹해야 바삭함이 콘살상 유지된다는 건 모두가 알고
처음 했을 때 부활 안 돼? 이런 생각 들어요. 부활이 안 돼서 놀랐어요. 이제 적응했어요. 부활 안 돼. 점수 5만 계속 올라가고 있을까 먼저 물어봅니다. 아우. 일단 8배속. 하트 한 번도 안 놓쳐. 하트 한 번 놓칠까요? X1! 우! 아. 충격 달성! 아, 충격 달성. 일십, 백, 천만, 10만, 10만이네요. 공복 906이네요. 우한무. 근데 어떻게 보는지 몰라요. 그거 어떻게 보는 거야? 그거 어떻게 보는 거야? 이런 건 아니죠. 어떻게 봐요? 인원. 그래도 오늘까지 야코노 미드매니아 였고요. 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 댓글도 공유도요.
네가 페북에 올린 내 얼굴을 보아라. 오징어가 대화한 고래 생물처럼 나왔다. 배려심이라는 것이 결여되었구나. 이 사진에 좋아요가 46개인데 댓글은 사람들이 크크크만 남겼구나. 기분이 언짢고 쌉 좋지 못했어. 네 놈의 엽사도 단톡에 올렸다.
야, 확대하지 마.
어? 자라나라 나의 머리야 풍성한 내 머리로 나 돌아갈래. 자라나라 나의 머리야 더 이상 빡빡이라 누군가를 놀리지 않으리. 거울에 비친 날 봐라.
어?
자라나라 나의 머리야 풍성한 내 머리로 나 돌아갈래. 자라나라 나의 머리야 더 이상 빡빡이라 누군가를 놀리지 않으리. 거울에 비친 날 봐라. 풍성한 내 머리는 어디 갔나. 어제 만난 친구 놈은 내게 쿵이냐고 물었다. 두피 마사지를 하고 아보카도를 먹어도 여전히 맨들짜리 맨들따다. 승마법을 시전하고 발모제를 발라도 여전히 맨들짜리 맨들따다. 신께서 내게 이런 시련을 주나. 아니 이건 추리놈의 계략 때문이다. 하지만 니놈에게 나선화를 날려본들 내 머리가 복구되진 않으니까. 자라나라 나의 머리야 풍성한 내 머리로 나 돌아갈래. 자라나라.
어? 자라나라 나의 머리야, 풍성한 내 머리로 나 돌아갈래. 자라나라 나의 머리야, 더 이상 빡빡이라 누군가를 놀리지 않으리. 거울에 비친 날 봐라, 풍성한 내 머리는 어디 갔나. 어제 만난 친구 놈은 내게 궁예냐고 물었다. 두피 마사지를 하고 아보카도를 먹어도 여전히 맨들다리 맨들따다. 흑마법은 시전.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내 필터를 거치지 않고 입을 나불대는군요. 깊고 깊은 뒷받침을 줄 거라고 생각지는 않았나요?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개인 채팅창에 쌉소리 도배하지는 않았나요? 전날에 헤어진 친구를 오지도록 놀린 적은 없었나요? 친구야, 미안하다. 당신의 생각 없는 주둥이만 단속하면 세계 평화에 한 발자국 다가가게 되고 모두 정신건강과 삶의 질이 향상되고 당신의 어머니에게 등짝 스매시를 안 맞게 되죠. 다른 말에 고와요 옳은 말에 데미지가 없죠. 다른 이의 국어다 멘탈을 보호.
말하기 전에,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내 필터를 거치지 않고 입을 나불대는군요. 깊고 깊은 뒷받침을 줄 거라고 생각지는 않았나요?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개인 채팅창에 쌉소리 도배하지는 않았나요? 전날에 헤어진 친구를 오지도록 놀린 적은 없었나요? 친구야, 미안하다. 당신의 생각 없는 주둥이만 단속하면 세계 평화에 한 발자국 다가가게 되고 모두 정신건강과 삶의 질이 향상되고 당신의 어머니에게 등짝 스매시를 안 맞게 되죠. 다른 말에 고와요 옳은 말에 데미지가 없죠. 다른 이의 국어다 멘탈을 보호해주세요. 그럼 행복하고 개이득인 삶을 추구할 수 있어요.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내 필터를 거치지 않고 입을 나불대는군요. 깊고 깊은 뒷받침을 줄 거라고 생각지는 않았나요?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단체 카톡방에 쌉소리 도배하지는 않았나요? 친구 신발 욕했다가 탈룰라를 저지르진 않았나요?
말하기 전에 생각했나요?
말하기 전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그 논란의 마침표를 오늘 찍습니다. 찍먹 대표주자 야코.
탕수육에 왜 넌 부어 먹는가? 눅눅하게 먹을 거면 왜 튀기는가? 찍먹해야 바삭함이 평타 이상 유지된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다. 어머니도 아버지도 우리 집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그 논란의 마침표를 오늘 찍습니다. 찍먹 대표주자 야코.
탕수육에 왜 넌 부어 먹는가? 눅눅하게 먹을 거면 왜 튀기는가? 찍먹해야 바삭함이 평타 이상 유지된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다. 어머니도 아버지도 우리 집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그 논란의 마침표를 오늘 찍습니다. 찍먹 대표주자 야코.
탕수육에 왜 넌 부어 먹는가? 눅눅하게 먹을 거면 왜 튀기는가? 찍먹해야 바삭함이 평타 이상 유지된다는 건 모두가 알고 있다. 어머니도 아버지도 우리 집 강아지도 다 찍어서 먹는 찍먹이다. 국민 현역이면 나도 찍먹을 인정했다.
부먹하면 냉장 보관 더럽다고.
책임질 수 없는데 왜 붙고 보는 걸까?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왜 같은 실수를 반복할까?
네, 신경전이 아주 대단한데요. 자, 그럼 부먹 대표주자 야코 친구 엑스트라 원.
탕수육을 넌 왜 찍어 먹는가? 간짜장도 소스에
희대의 논쟁 탕수육 부먹과 찍먹.
이게 모래탱이 없는 상황인가? 분명 어제 꿀잠 자고 일어났을 뿐이다. 나는 그냥 생각하는 것을 관두기로 했다. 특별훈련 실시한다. 온몸 배치기 준비. 제대로 안 하지. 너 눈썹 짙은 녀석 저쪽으로 열애 전화번 찍고 와. 느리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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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이건 누군가의 계략이다.
저놈이랑 나는 왜 고통을 받는 건가? 영문도 모르고 이 훈련에 던져졌다. 누군가의 음모에 뒤통수를 맞은 건가? 이건 다 야코같이 유튜브가
특별훈련 실시한다. 쪼그려 뛰기 준비. 제대로 안 하지. 너 스팸 닮은 녀석 저쪽으로 열외 저 나무 찍고 와. 느리다 느려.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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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려.
이건 누군가의 계략이다.
이게 모래탱이 없는 상황인가? 분명 어제 꿀잠 자고 일어났을 뿐이다. 나는 그냥 생각하는 것을 관두기로 했다. 이게 모래탱이 없는 상황인가? 분명 어제 꿀잠 자고 일어났을 뿐이다. 나는 그냥 생각하는 것을 관두기로 했다. 특별훈련 실시한다. 온몸 비트기 준비.
친구야 브런치 갖고 나를 루리 랄리. 친구야 브런치 갖고 나를 루리 랄리루. 그거 참 안 됐다. 룰루리 랄랄라 룰루룰루. 너의 상실감 이루 말할 수 없겠구나. 룰루리 랄라 룰루룰루. 친구야 브런치 갖고 나를 루리 랄리루. 그거 참 안 됐다.
어? 누가 날 태그했지? 이 자식이 미쳤나? 네 녀석은 내게 선전포고를 했다. 네가 페북에 올린 내 얼굴을 보아라. 오징어가 대화한 고래 생물처럼 나왔다. 배려심이라는 것이 결여되었구나. 이 사진에 좋아요가 46개인데 댓글엔 사람들이 크크크만 남겼구나. 기분이 언짢고 싹 좋지 못해서 네 놈의 엽사도 단톡에 올렸다.